여러분, 이거 알고 계셨나요?
지역 자율방재단과 의용소방대가 즉시 현장에 투입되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중국에서 일억 이천만 명이 죽음의 위기에 처했는데 한국이었다면 단 이십칠 초 만에 전 국민이 안전해질 수 있었다는 사실을요.
무엇보다 한국은 모든 국민이 주민등록번호로 관리되기 때문에 실종자 파악이 신속해요. 농민분들은 제대로 등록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저는 유엔에서 파견된 재난 분석관으로 그 현장에 직접 있었습니다.
공식 통계에 잡히지 않죠. 그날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서 알게 되었어요.
삼 일간의 폭우로 광둥성이 아비규환이 되는 걸 생생히 목격했어요.
이런 투명성이야말로 효과적인 재난 대응, 재난 시에는 공식 구조대와 협력해서 활동하죠.
그런데 진짜 소름 끼쳤던 건 따로 있었어요. 재난 문자 하나 제대로 못 보내는 시스템, 이름조차 없이 사라지는 사람들, 그리고 도움의 손길마저 거부하는 어이없는 상황들.
무엇보다 활동이 법적으로 보장되고 체계하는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에서 유학할 때 배우고 응급처치 방법을 익히고 대피 경로를 확인했어요.
한국에서 유학했던 제가 보기엔 정말 답답할 수밖에 없었죠.
단순한 훈련이 아니라 마을 수해민 도움을 요청할 수 있었죠.
과연 우리나라는 이런 재앙에 얼마나 준비되어 있을까요?
자원을 구해야 해요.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잠시만요.
리웨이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리웨이가 한국이라면 어땠을까요?
재난 상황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작성해주세요.
한국이 일일구 구조대는 전국 어디든 신고 접수 후 오 분 내에 출동합니다.
또한 이야기 들으시면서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이걸로 지역 자율방재단과
오늘 그 충격적인 현장 이야기 시작합니다. 제가 광저우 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비가 내리기 시작한 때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 일 오후였죠. 공항에서 저를 마중 나온 리웨이 실무관이 말했어요. 정부는 모든 상황을 통제 중입니다. 하지만 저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럼 실종자 수는 왜 계속 늘고 있죠? 호텔로 가는 길에 본 광저우의 모습은 충격적이었어요. 하늘이 먹구름으로 뒤덮였고 번개가 고층 빌딩 사이를 가르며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차 창문 너머로 보이는 풍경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았어요. 폭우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아 운전기사가 계속 속도를 줄여야 했죠. 이 정도 비는 처음 봅니다. 기사가 중국어로 중얼거렸어요. 저는 한국에서 배운 중국어로 대답했습니다. 네, 정말 심하네요. 그때만 해도 이것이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 몰랐어요. 첫날 밤 호텔에서 한국 기상청 홈페이지를 접속해봤습니다. 한국의 수치 예보 모델이 이 지역에 대해 어떤 예측을 하고 있는지 궁금했거든요. 놀랍게도 한국 기상청의 전지구 모델이 중국 현지 예보보다 더 정확한 강수량을 예측하고 있었어요. 시간당 강수량뿐만 아니라 총 강수량까지 말이죠. 한국에서 유학할 때 배웠던 기상학 지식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의 기상 예측 시스템은 에이아이와 머신러닝을 결합한 앙상블 예측을 사용해요. 여러 모델의 결과를 종합해서 불확실성을 줄이는 방식이죠. 특히 한반도 주변 기상 현상에 특화된 초고해상도 모델이 인상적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리웨이와 만났을 때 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한국 기상청 예보를 보니 앞으로 삼 일간 더 많은 비가 올 것 같은데요. 리웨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우리 기상당국이 가장 정확합니다. 외국 예보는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현실은 한국 기상청 예보가 맞았습니다. 그날부터 삼 일간 광둥성 전체에 평균 백이십 가 넘는 비가 쏟아졌어요. 일부 지역은 천이백를 넘어섰죠. 이는 평년 사월 강수량의 배에 해당하는 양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선제적 기상 예측 시스템을 떠올렸어요. 한국은 태풍이 아직 필리핀 동쪽에 있을 때부터 진로를 예측하고 대비책을 세우죠. 기상청, 행정안전부, 지자체가 하나로 연결된 통합예보 시스템이 있어요. 무엇보다 국민들이 이 시스템을 신뢰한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였습니다. 중국에서는 기상예보가 정치적 고려사항과 얽혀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너무 심각한 예보를 내면 사회 불안을 조성한다고 여기는 것 같았죠. 하지만 정확한 정보야말로 시민들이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첫 번째 도구 아닌가요? 사월 이십이일 새벽, 저는 급히 전화를 받았습니다. 리웨이의 목소리가 긴장되어 있었어요. 광저우 외곽 지역에 홍수가 시작됐습니다. 현장으로 가봐야겠어요. 저는 즉시 준비했죠. 유엔 재난통계청에서 파견된 이상 현장을 직접 봐야 했으니까요. 다롄과 하얼빈 방면으로 향하는 길은 이미 물에 잠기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차는 무릎까지 차오른 물길을 헤치며 겨우 전진했어요. 도로 양쪽으로 논밭이 완전히 침수된 모습이 보였죠. 농민들이 소와 돼지를 끌고 높은 곳으로 피하는 장면도 목격했습니다. 저기 보세요. 제가 손가락으로 가리킨 곳에서는 몇 명의 젊은이들이 고무보트를 타고 있었어요. 그들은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방송을 하며 스스로 수색구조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실종자 정보를 공유하고 자발적으로 구조 작업에 나선 것이죠. 리웨이가 차를 세우더니 그들에게 다가갔습니다. 비공식 구조 활동은 금지입니다. 즉시 중단하고 대피하세요. 젊은이 중 한 명이 대답했어요. 하지만 공식 구조대는 오지 않잖아요. 우리라도 해야죠. 저는 이 장면에서 한국의 자율방재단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마을마다 자율방재단이 조직되어 있어요. 평소에는 훈련을 받고 재난 시에는 공식 구조대와 협력해서 활동하죠. 무엇보다 이들의 활동이 법적으로 보장되고 체계적으로 관리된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에서 유학할 때 직접 자율방재단 훈련에 참가해 본 적이 있습니다. 동네 주민들이 함께 모여 심폐소생술을 배우고 응급처치 방법을 익히고 대피 경로를 확인했어요. 단순한 훈련이 아니라 마을 공동체를 강화하는 시간이기도 했죠. 그날 오후 저희는 침수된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물이 허리까지 차올라 주민들이 이 층으로 대피한 상태였어요. 특히 눈에 띈 것은 한 할머니의 모습이었습니다. 혼자 이 층 창문에서 손을 흔들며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죠. 저분을 구해야 해요.
제가 리웨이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리웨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공식 구조대가 오기 전까지는 위험합니다. 기다려야 해요. 결국 그 할머니는 여섯 시간을 더 기다려야 했어요. 한국이라면 어땠을까요? 한국의 일일구 구조대는 전국 어디든 신고 접수 후 오 분 내에 출동합니다. 또한 지역 자율방재단과 의용소방대가 즉시 현장에 투입되죠. 무엇보다 한국은 모든 국민이 주민등록번호로 관리되기 때문에 실종자 파악이 신속해요. 중국의 호구제도는 다릅니다. 도시로 이주한 농민공들은 제대로 등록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이들이 실종되어도 공식 통계에 잡히지 않죠. 그날 저는 이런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여러 명 만났습니다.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서 한국의 재난안전대책본부 홈페이지를 확인해봤어요. 실시간으로 전국의 재난 상황이 업데이트되고 있었습니다. 시군구별 강수량, 하천 수위, 대피 현황까지 투명하게 공개되고 있었죠. 이런 투명성이야말로 효과적인 재난 대응의 기초라고 생각했습니다. 셋째 날인 사월 이십일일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스물네 개 하천이 경고 수위를 넘어섰고 베이장강과 시장강까지 범람 위기에 처했어요. 저는 리웨이와 함께 광저우 시내 한 대형 쇼핑몰 붕괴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쇼핑몰은 오 층 건물이었는데 일 층과 이 층이 완전히 침수되면서 구조적 문제가 생긴 것 같았어요. 건물 한쪽 벽면에 큰 균열이 생겼고 삼 층 바닥이 일부 함몰되어 있었습니다. 다행히 미리 대피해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건물 내부에 갇힌 사람들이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었죠. 건축 설계도를 구할 수 있을까요? 제가 리웨이에게 물었습니다. 정확한 구조를 알아야 안전한 구조 작업이 가능했거든요. 몇 시간 후 리웨이가 설계도를 가져왔어요. 하지만 그의 표정은 어두웠습니다. 설계도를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 건물은 홍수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지어졌어요. 지하 주차장의 배수시설이 부실했고 일 층 기둥의 방수 처리도 되어 있지 않았죠. 무엇보다 비상대피로가 지하층으로만 연결되어 있어서 홍수 시에는 오히려 위험한 구조였어요. 이 설계도는 유출 문서입니다. 폐기하세요. 리웨이가 조용히 말했어요. 저는 반발했습니다. 벽 뒤에 묻힌 진실을 버리라고요? 이런 정보야말로 앞으로의 안전을 위해 필요한 것 아닌가요? 한국에서 유학할 때 배운 건축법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천구백구십사 년 성수대교 붕괴 사고 이후 건축감리 시스템을 대폭 강화했어요. 특히 재난 대비 설계 기준이 매우 엄격하죠. 모든 건물은 내진, 내풍, 내수 설계를 의무적으로 적용해야 해요. 한국의 건축물 정보는 온라인으로 공개됩니다. 건축물 대장, 사용승인서, 설계도면까지 투명하게 열람할 수 있어요. 이런 투명성이 건축물의 안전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죠. 시민들도 자신이 사는 건물의 안전성을 직접 확인할 수 있고요.
그날 오후 저는 붕괴 위험이 있는 건물 주변을 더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놀랍게도 비슷한 구조적 문제를 가진 건물들이 여러 개 더 있었어요. 급속한 도시화 과정에서 안전보다는 속도를 우선시한 결과였죠. 한국은 어떤가요? 현장에 있던 한 중국인 엔지니어가 저에게 물었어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한국도 과거에는 비슷한 문제가 있었어요. 하지만 큰 사고를 겪으면서 시스템을 바꿨죠. 한국의 건축감리 시스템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설계부터 시공, 사용 승인까지 단계별로 엄격한 검증을 거쳐요. 특히 재난 대비 시설은 이중, 삼중으로 안전장치를 마련하죠. 건축법뿐만 아니라 소방법, 재난안전법까지 종합적으로 적용해요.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서 한국행정안전부의 재난안전포털을 확인해봤습니다. 전국의 위험 건축물 현황이 실시간으로 공개되고 있었어요. 시설물 안전관리법에 따라 모든 건축물의 안전상태가 정기적으로 점검되고 있었죠. 한국의 정보공개 청구 제도도 인상적입니다. 시민 누구나 정부가 가진 정보의 공개를 요구할 수 있어요. 건축물 안전 관련 정보는 특히 적극적으로 공개되죠. 이런 투명성이 사회 전체의 안전 수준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잠들 수 없었어요. 내일은 또 어떤 현실을 마주하게 될지 걱정되었거든요. 넷째 날 아침 하늘에서는 정말 모든 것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천둥, 우박, 강풍, 그리고 끝없는 폭우까지. 마치 자연이 한꺼번에 분노를 터뜨리는 것 같았어요. 기온도 갑자기 십 도나 떨어져서 사월인데도 겨울 같은 추위가 엄습했죠. 저와 리웨이는 메이저우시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그곳이 가장 피해가 심각하다는 보고가 들어왔거든요. 가는 길에 본 풍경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논밭은 물론이고 도로, 마을, 심지어 산 중턱까지 물에 잠겨 있었습니다. 데이터를 믿지 마세요. 현장이 답입니다. 저는 리웨이에게 말했어요. 사무실에서 보는 숫자와 그래프는 현실의 일부분일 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리웨이는 다른 생각이었습니다. 정책은 평정이 기본입니다. 당신은 혼란만 만들고 있어요. 메이저우에 도착했을 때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숭위안강이 완전히 범람해서 도시 전체가 거대한 호수가 되어 있었어요. 건물들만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것처럼 보였죠. 구조 헬기들이 쉴 새 없이 사람들을 구조하고 있었지만 워낙 넓은 지역이라 역부족이었어요. 저는 한국의 재난 대응 시스템을 떠올렸습니다. 한국은 케이얼러트라는 긴급 재난 문자 시스템이 있어요. 재난 발생 지역의 모든 휴대폰에 즉시 경고 메시지가 전송되죠. 지진의 경우 발생 후 이십칠 초 만에 자동으로 발송돼요. 특히 인상적인 건 한국의 체감 중심 재난 대응이에요. 단순히 수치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죠. 시민들이 신고하는 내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대응 방향을 조정해요.
에스엔에스 모니터링 시스템도 운영해서 소셜미디어를 통한 재난 정보도 빠르게 파악하고요. 그날 오후 저는 현지 주민들과 직접 대화를 나눴습니다. 한 중년 남성이 저에게 말했어요. 우리는 재난 경보를 제대로 받지 못했어요. 새벽에 갑자기 물이 차올라서 황급히 대피했죠. 또 다른 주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위험을 알았어요. 정부 방송보다 소셜미디어가 더 빨랐어요. 이 말을 듣고 저는 한국의 다층적 재난 경보 시스템이 떠올랐어요. 한국은 티비, 라디오, 긴급 재난 문자, 소셜미디어, 전광판, 마을 방송까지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재난 정보를 전달해요. 언어 장벽이 있는 외국인을 위해서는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도 제공하죠. 한국의 안전디딤돌 앱도 정말 유용합니다. 실시간 기상정보, 대피소 위치, 행동 요령까지 모든 정보가 한 곳에 모여 있어요. 무엇보다 사용자의 위치를 기반으로 맞춤형 정보를 제공한다는 점이 인상적이죠. 저녁에 임시 대피소를 방문했습니다. 체육관에 수백 명의 이재민이 모여 있었어요. 아이들은 울고 있었고 어른들은 불안해하고 있었죠. 하지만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자원봉사자들의 모습이었어요. 한 젊은 여성이 아이들을 돌보고 있었고 대학생들이 물과 음식을 나눠주고 있었어요. 이들은 정부의 지시를 받은 게 아니라 스스로 나선 것이었죠. 우리 모두가 피해자가 될 수 있잖아요. 서로 도와야죠. 한 자원봉사자가 저에게 말했어요. 이 장면에서 한국의 시민사회 문화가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재난이 발생하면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서로 돕는 전통이 있어요. 세월호 참사 때도 코로나십구 때도 시민들의 연대와 배려가 빛났죠. 한국의 재난약자 보호 시스템도 체계적입니다. 독거노인, 장애인, 어린이 등을 사전에 등록해서 재난 시 우선 보호해요. 찾아가는 안전 서비스를 통해 평소에도 정기적으로 안전 상태를 확인하죠. 그날 밤 저는 깨달았습니다. 재난은 자연현상이지만 피해의 크기는 사람이 만든 시스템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을요. 다섯째 날, 저는 충격적인 현실과 마주했습니다. 공식 사망자 통계에 포함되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메이저우시 외곽의 한 공장지대에서 일하던 농민공들 중 상당수가 실종되었는데 이들의 이름이 공식 명단에 없었어요. 호구가 없으면 시민이 아닙니다. 한 현지 공무원이 저에게 솔직하게 말했어요. 등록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한 책임은 지방정부에 없습니다. 저는 경악했습니다. 통계에 없는 사람은 국가의 책임이 아니라는 말씀인가요? 리웨이도 난처해했습니다. 제도적 한계가 있습니다. 모든 걸 다 관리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저는 납득할 수 없었어요. 그게 정부가 할 말인가요? 사람의 생명에 등급이 있다는 건가요? 그날 오후 저는 불법 체류자들이 모여 사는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컨테이너를 개조한 임시 숙소들이 줄지어 서 있었는데 대부분이 침수된 상태였어요.
이곳에서 일하던 사람들 중 얼마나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었는지 아무도 정확히 알지 못했죠. 한 중년 남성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제 동생이 실종됐어요. 하지만 경찰에 신고할 수도 없어요. 신분증이 없거든요. 그의 눈에는 절망과 분노가 섞여 있었어요. 우리도 사람인데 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나요? 저는 한국의 시스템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국적이나 체류 자격에 관계없이 한국에 있는 모든 사람을 보호 대상으로 삼아요. 불법 체류자라도 생명이 위험하면 구조하고 치료해주죠. 인도주의적 원칙이 우선하는 거예요. 한국의 무연고자 지원 제도도 인상적입니다. 가족이 없거나 연락이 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공공장례 시스템이 있어요. 국가가 마지막까지 책임지는 거죠. 모든 생명은 소중하다는 헌법 정신의 구현이라고 생각해요. 특히 한국의 외국인 지원 시스템은 체계적입니다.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 외국인 근로자 지원센터 등을 통해 언어 문제를 해결하고 법적 지원도 제공해요. 재난 시에는 다국어 재난 문자와 통역 서비스도 제공하죠. 그날 저녁 저는 한 엔지오 활동가를 만났습니다. 그는 오래전부터 농민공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 활동해온 분이었어요. 매년 이런 일이 반복돼요. 재난이 오면 가장 먼저 희생되는 건 사회적 약자들이죠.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한숨이 섞여 있었어요. 한국은 어떤가요? 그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한국도 완벽하지는 않지만 적어도 모든 사람을 보호하려고 노력해요. 재난약자 등록 시스템이 있고 찾아가는 안전 서비스도 있고요. 한국의 사회 안전망은 촘촘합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 긴급복지지원제도 등을 통해 위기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지원해요. 재난 시에는 긴급구호 시스템이 즉시 가동되어 의식주를 해결해주죠. 무엇보다 한국은 모두를 위한 재난 대응이라는 원칙을 견지합니다. 장애인을 위한 접근 가능한 대피소, 어린이를 위한 심리 지원, 노인을 위한 의료 지원 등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해요. 그날 밤 저는 호텔방에서 한국인권위원회 홈페이지를 찾아봤습니다. 재난 상황에서도 인권이 보장되어야 한다는 가이드라인이 상세히 나와 있었어요. 이런 가치 지향이야말로 선진국의 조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섯째 날 설상가상으로 태풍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태풍 우디가 광둥성을 향해 북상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어요. 이미 홍수로 피폐해진 지역에 또 다른 재난이 덮치려는 상황이었죠. 그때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국의 엔지오 구조팀이 지원을 위해 중국 입국을 요청했다는 거예요. 한국국제구조대와 시민사회 구조팀이 함께 온다는 계획이었죠. 하지만 리웨이의 반응은 차가웠어요. 외국 단체 활동은 외교 문제입니다. 승인할 수 없어요. 리웨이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 목숨이 걸린 문제인데 외교적 고려가 우선인가요?
한국의 국제구조활동 경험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이천사 년 인도양 쓰나미 때부터 세계 각지의 재난 현장에 구조팀을 파견해왔어요. 네팔 지진, 터키 지진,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 등에서 활약했죠. 한국의 도시 구조기술과 산악구조기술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어요. 특히 한국 엔지오들의 국제구조활동력은 대단합니다. 월드비전, 굿네이버스, 아름다운 재단 등이 전 세계 재난 현장에서 활동하고 있어요. 이들은 정부의 공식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민간의 자발적 참여를 바탕으로 움직이죠. 저는 규칙을 어기고 한국 엔지오팀과 비공식적으로 연락을 취했습니다. 화상통화로 현지 상황을 브리핑하고 가장 시급한 지원이 필요한 지역을 알려줬어요. 비록 공식적으로 입국할 수는 없었지만 국경 근처에서 대기하며 필요한 구조장비와 의료용품을 준비하고 있다고 했어요. 윤리적 판단이 규칙보다 우선해야 할 때가 있지 않나요? 제가 리웨이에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어요. 규칙이 무너지면 혼란만 생깁니다. 한국에서는 재난시 국제협력이 매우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때도 미국, 일본, 중국 등의 구조팀이 지원을 위해 한국을 찾았어요. 한국 정부는 이들의 도움을 기꺼이 받아들였죠. 한국의 재난 외교는 인류 공동의 가치를 기반으로 합니다. 정치적 이해관계를 넘어서 생명구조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거예요. 이런 자세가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위상을 높이는 데도 기여하고 있어요. 그날 오후 태풍의 전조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바람이 점점 강해지고 있었고 기압도 급격히 떨어지고 있었어요. 이미 홍수로 약해진 건물들과 인프라가 태풍을 견딜 수 있을지 걱정됐죠. 저는 한국의 통합적 재난 대응 시스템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여러 재난이 동시에 발생하는 복합 재난에 대한 대비책도 마련하고 있어요. 태풍과 홍수, 지진과 화재 등이 연쇄적으로 발생할 때를 대비한 시나리오가 있죠. 한국의 재난관리 책임기관들은 평소에도 정기적으로 합동훈련을 실시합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시도재난안전대책본부, 시군구재난안전대책본부가 하나로 연결된 지휘체계를 구축하고 있어요. 그날 저녁 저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태풍이 오기 전에 더 많은 사람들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야 했는데 시간이 부족했거든요. 국제적 도움을 거부하는 상황에서 과연 충분한 대응이 가능할지 의문이었어요. 일주일이 지나고 저는 가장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공식 발표된 피해 규모와 제가 현장에서 본 현실 사이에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거든요. 실종자 명단에서 누락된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저는 직접 조사한 자료를 정리했습니다. 공식 통계에 없는 실종자가 최소 수백 명은 될 것 같았어요.
대부분이 호구제도 사각지대에 있는 농민공들과 불법 체류자들이었죠. 이들의 존재 자체가 지워지고 있었어요. 이젠 더 이상 막을 수 없습니다. 리웨이가 체념한 듯 말했어요. 그도 현실을 알고 있었지만 시스템을 바꿀 수는 없었던 거죠. 저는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유엔 재난통계청 담당자로서 진실을 보고해야겠다고요. 한국에서 유학할 때 배운 언론 자유의 소중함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재난 상황에서도 언론이 자유롭게 보도할 수 있어요. 정부의 대응을 비판하고 미흡한 점을 지적하고 개선 방안을 제시하죠. 이런 견제와 균형이 더 나은 재난 대응으로 이어져요. 한국의 내부 고발자 보호 시스템도 인상적입니다. 공익신고자 보호법에 따라 부패나 위법 행위를 신고한 사람들을 법적으로 보호해요. 신분 노출 금지, 불이익 처분 금지, 신변 보호 등을 제공하죠. 저는 신중하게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감정적 표현은 피하고 객관적 사실만을 기록했어요. 하지만 숨길 수 없는 진실이 있었죠. 시스템의 사각지대에서 희생된 사람들의 이야기였어요. 보고서를 본부에 전송하기 전 저는 마지막으로 현장을 확인하러 갔습니다. 메이저우시의 한 임시 매장지에서 신원 미상의 시신들을 보았어요. 이름표도 없이 번호로만 구분되어 있었죠. 그 모습이 너무나 처참했어요. 이분들도 누군가의 가족이었을 텐데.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현장에 있던 자원봉사자가 말했어요. 우리라도 기억해야죠. 아무도 기억하지 않으면 그분들은 정말 없었던 사람이 되잖아요. 한국의 추모 문화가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재난 희생자들을 기리는 전통이 있어요. 세월호 희생자들을 위한 추모 공간, 태풍 매미 희생자들을 위한 추모비 등이 있죠. 이름 없는 희생자들도 결코 잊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그날 밤 저는 보고서를 완성했습니다. 재난 대응 과정에서 드러난 시스템적 한계와 개선 방안이라는 제목으로요. 진실을 기록하는 것이 희생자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라고 생각했어요. 보고서에는 구체적인 개선 방안도 포함했습니다. 전국민 재난 보호 시스템 구축, 취약계층 보호 강화, 정보 투명성 확대, 국제 협력 활성화 등이었죠. 한국의 모범 사례도 참고 자료로 첨부했어요. 마지막 문장을 쓸 때 저는 한국에서 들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재난은 평등하지만 피해는 평등하지 않다. 사회의 가장 약한 고리에서 가장 큰 피해가 발생한다는 뜻이죠. 이런 불평등을 해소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재난 안전사회의 조건이라고 생각했어요. 열흘 후 저는 광저우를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마지막 날 뜻밖의 희망적인 장면을 목격했어요. 소셜미디어에서 이름 없이 죽은 자들을 위한 기억 캠페인이 확산되고 있었던 거예요. 젊은이들이 자발적으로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영상을 만들어 올리고 있었어요. 비록 이름은 모르지만 그들의 존재를 기억하겠다는 다짐이었죠. 댓글에는 전 세계 사람들의 위로와 응원이 이어졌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한국 유학생 커뮤니티의 추모 영상이었습니다. 한국어와 중국어로 된 추모 메시지가 담겨 있었고 한국의 전통 추모 방식인 국화꽃 헌화 장면도 있었어요. 국경을 넘나드는 연대의 힘을 느낄 수 있었죠. 공항으로 가는 길에 리웨이의 사무실에 들렀습니다. 그는 텅 빈 책상에 앉아 무언가를 적고 있었어요. 뭘 쓰고 계세요? 제가 물었죠. 그는 잠시 망설이더니 쪽지를 보여줬어요. 수치는 국가의 것이지만 생명은 모두의 것이다. 그가 적은 문장이었어요. 저는 놀랐습니다. 리웨이, 당신도 알고 있었군요. 그는 씁쓸하게 웃었어요. 알고 있는 것과 행동하는 것은 다르죠. 한국의 시민사회 연대 감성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어려운 상황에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연대하는 전통이 있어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의 금모으기 운동, 세월호 참사 때의 시민 연대, 코로나십구 때의 사회적 거리두기, 동참 등이 그 예죠. 한국의 피해자 기억 문화도 소중합니다. 사 점 일육 가족협의회, 참사가족협의회 등을 통해 희생자들을 기억하고 재발 방지를 위해 노력해요. 국가도 재난안전대책본부를 통해 체계적으로 교훈을 정리하고 개선책을 마련하죠. 공항에서 저는 마지막 글을 썼습니다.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개인적인 소감이었어요. 재난은 인간의 진면목을 드러내는 거울이다. 어떤 사람은 더 이기적이 되고 어떤 사람은 더 연대하게 된다. 어떤 시스템은 더 견고해지고 어떤 시스템은 한계를 드러낸다. 한국행 비행기에서 저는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구름 아래로 광둥성의 모습이 보였어요. 아직 복구 작업이 한창이었지만 사람들의 삶은 계속되고 있었죠. 그 모습에서 희망을 느꼈어요. 한국에 도착해서 제일 먼저 한 일은 한국 재난관리 전문가들과의 간담회였습니다. 제 경험을 공유하고 한국의 우수 사례가 다른 나라에도 도움이 될 방법을 논의했어요. 기술 이전, 인력 교육, 제도 자문 등 다양한 협력 방안이 나왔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치의 공유였습니다. 모든 생명은 소중하다. 재난 앞에서 누구도 차별받지 않는다. 투명성과 책임성이 효과적 대응의 기초다 같은 원칙들 말이에요. 이런 가치가 전 세계로 확산되기를 바랐어요. 몇 달 후 저는 후속 보고서를 받았습니다. 중국 정부가 호구제도 개선과 재난 대응 시스템 보완을 위한 검토에 착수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작은 변화이지만 의미 있는 시작이라고 생각했어요. 지금도 저는 그날의 기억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이름 없이 사라진 사람들, 시스템의 사각지대에서 희생된 생명들. 그분들을 기억하는 것이야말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첫걸음이라고 믿어요. 재난은 끝났지만 우리의 책임은 계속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